자, 이제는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요, 시편 오십삼 편이 되겠습니다. 일 절에서 육 절 말씀. 자, 우리 함께 합독해 하시겠습니다. 시작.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저희는 부패하며 가증한 악을 행하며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하나님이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는 자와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각기 물러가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죄악을 행하는 자는 무지하뇨 저희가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하나님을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저희가 두려움이 없는 곳에서 크게 두려워하였으니 너를 대하여 진친 저희의 뼈를 하나님이 흩으심이라. 하나님이 저희를 버리신 고로 내가 저희로 수치를 당케 하였도다. 시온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줄 자 누구인고? 하나님이 그 백성의 포로된 것을 돌이키실 때에 야곱이 즐거워하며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아멘. 예, 시편 오십삼 장의 말씀은 다윗 왕이 신, 쓴 시예요. 다윗 왕은 이 시를 쓸 때, 아, 자기가 만난 하나님은 얼마나 좋으신 하나님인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주님만 모시고 살면 부족한 게 없는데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여 나의 반석이시여 요새시여 나의 피난처시여 나의 산성이시여 나의 구원의 뿌리시여. 아, 이런 놀라운 고백을 하면서 그냥 막 찬양을 하는 이런 다윗이 사람들을 이렇게 보면 도대체 하나님을 너무 몰라. 그러니까 답답한 거예요. 그래서 이 시를 쓴 거야. 아니, 목이 마른 거야. 하나님하고 어? 찾는 자를 좀 만나서 같이 신앙생활 하고 싶은데 만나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 길을 찾는 자가 거의 없어. 그 목마름에서 저는 이 다윗이 이걸 썼는데, 여러분 정말 어, 하나님이 어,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잖아요. 계시다고 생각하니까 여기 오신 거잖아요. 그죠? 어떤 엄마가요, 임신을 했는데 요 배에 쌍둥이를 가진 거야. 아니, 쌍둥이가 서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야야, 우리가 이 뱃속에서 있다가 나가면은 어떤 세상이 될지 몰라도, 에?
어, 우리가 어, 이 속에서 사는 게 참 좋은데 나가면은 과연 어, 엄마라는 사람을 볼 수 있을까? 그랬더니 그 쌍둥이, 저쪽 쌍둥이가 엄마? 무슨 엄마? 엄마라는 사람이 있어? 엄마를 만나본 사람이 없는데 이쪽 쌍둥이는 엄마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엄마가 있으니까 우리가 엄마 뱃속에서 이렇게 편안히 있는 것처럼 우리가 이, 이 세상에 살 때요, 하나님은 눈에 안 보이지만 태양을 보면 아, 하나님이 계신 것 같아요. 그렇죠? 아, 어머니가 아기를 가졌으면 이 아기가 안 죽게요. 어? 먹는 것도 조심하고 그냥 태어날 때까지 얼마나 그냥, 음, 음악도 좋은 거 듣고 하나님 말씀도 다 읽고 해서 어? 멋있는 아기가 태어나기 위해서 얼마나 그냥, 어? 조심해요. 그렇죠? 그런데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본 사람은 없지만 우리가 느껴요. 아, 이 세상에 하나님이 눈에 보이는 것도 창조하시고 눈에 보이지 않는 것도 창조하셨는데 하나님은 눈에 안 보이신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영이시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게 이해가 갑니까? 근데 영의 세계가 이 세상을 움직인다는 거예요. 우리도요. 어, 내가 저기에 가야지 하면 생각부터 하고 저기로 간다니까. 그렇죠? 예? 바람이 이렇게 부는데 바람이 불어. 어떻게 알아요? 바람이 눈에 보입니까? 나무가 저렇게 흔들려. 어, 바람이 부네? 그러잖아요. 공기가 눈에 보입니까? 공기 눈에 안 보이는데 공기가 있어요. 그렇죠? 아니, 어머니가 내가 네 엄마다 그러면 우리가 믿죠? 예? 우리가 태어났을 때 뭐 우리가 엄마 뱃속에서 나온 걸 봤어? <laughs> 못 봤어도 우리는 믿어. 왜? 그 느끼잖아요. 아, 저 사람이 진짜 우리 엄마 같은 그게 느끼요. 하나님이 계시다 하면 우리 느껴요. 왜? 하, 믿는 사람에게 마음의 평안과 기쁨과 어? 충만함을 주시기 때문에 하나님 한 분밖에는 어? 다른 거 필요 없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 만난 사람은 그렇게 고백하잖아요. 이 다윗이 하나님을 만난 사람이기 때문에 아, 자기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신 내게 부족함이 없다. 그래서 이 저 이스라엘 나라가요, 어, 하나님의 백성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어? 예레미야 시대에 하나님이 예레미야한테 가서 그랬어. 저 성읍을 둘러보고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한 사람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을 살 것이다. 그런데 예레미야가 암만 눈을 씻고 봐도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 하나님은 북이스라엘은 그때 벌써 이미 망했어. 그리고 남유다는 하나님께서 아직도 기다리시는 거예요. 한 사람이라도 찾는 자가 있는가? 근데 없어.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 훈련. 나의 가는 길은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연단하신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까지 나오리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포로로 잡혀가게 하셔요. 연단을 받게 하셔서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깨닫게 하셔요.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요, 연단, 시험, 문제가 없고 환난이 없으면요, 절대로 하나님 만날 길이 없어요. 하나님이요, 아브라함을 부르셨을 때요, 내가 너를 이 온 세상에 복의 근원이 되게 해줄 것이고 너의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내가 너를 축복해 주실 것이다. 그런데 이십오 년간 아이가 없는 거야. 어? 이십오 년간 하나님 연단시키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그럴 거야. 아니, 하나님 분명히 나한테 이런 음성을 들려주셨는데 왜 아기가 없을까? 그래갖고 자기 맘대로, 어? 자기 생각대로 어, 하갈을 취해서 이스마엘을 낳잖아요. 아니, 토기장이한테 왜 당신은 말이야 내 인생을 이따위로 만들었어 막 그러는데, 아이고 네가 뭔데, 어? 진흙이 토기장이한테 어? 할 말이 많어? 나 내 맘이다 그러시잖아요. 하나님께서 이미 아브라함이 하갈을 취해서 이스마엘을 낳으실 걸 아셔요. <laughs> 그리고 후에 아, 이삭을 낳게 하시죠. 그리고 이렇게 온 세상에 우주, 되어가는 일을 보게 하셔요. 그러면은 지금 이슬람교인들이 그 이락, 이락, 그 이런 그런 사우디 이런 후예들이 이스마엘의 후예잖아요. 근데 그들이 들나귀 같다 그래서 전쟁을 일으키고 막 사람을 죽이고 이런 걸 아주 마냥 무서운 그런 어, 성격을 가진 그런 후예로 아, 그렇게 나갔는데, 이삭의 후예들은 아, 하나님 아, 믿는 사람들은 뭐 이렇게 전쟁을 안 해. 그래서 밥다 당하기만 해. 예. 우리나라 사람들이 사람이 착하잖아요. 그러니까 벌써 한 천 번의 예? 침략을 당했어. 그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밤낮 보면은 사사기 보면 맨날 뭐 죄만 졌다 그냥 침략이 들어, 들어와요. 그렇잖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 하나님께서 신명기에 분명히 네가 들어갈 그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 말씀대로 안 살면 어, 내가 어, 주변의 나라를 들어서 너를 칠 것이다. 너의 정든 자를 들어서 너를 칠 것이다. 이런 말씀이 많이 있어요. 아, 하나님이 안 계신데 어떻게 하나님을 알 길이 있나? 바람이 이렇게 불면은 이게 뭐가 흔들리듯이 우리가 이렇게 기도를 하잖아요. 그럼 마음에 평강이 와. 그게 성령님이 임하시는 거예요. 뭐 성령님의 눈에 보입니까? 근데 영이신 하나님이 영적으로 막 주님을 또 막 찾고 바라고 하나님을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기다리고 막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막 말씀 듣고 막 예배드리면 어? 내 마음이 밝아졌어. 그쵸? 그게 성령님이 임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계신 거예요. 할렐루야. 아, 이것을 하나님은 이런 이 세상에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이 승리하신 이 하나님을 만나야 이기는데 이 사람들이 환난 중에 어마어마한 환난을 당하면서도 하나님 안 찾는 거야. 하나님이 어? 이렇게 살아라, 이렇게 살아라 좀 가르쳐주고 싶은데 이렇게 하나님을 안 찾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이 사람들이 포로로 갔다가 돌아왔을 때 그들이 그때서야 찬양을 부르고 그때서야 기쁨을 누리고 그랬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음, 어리석은 어, 자가 이 똑같은 말씀이 시편 십사 장에 또 있어요. 아, 내가 한번 봤더니 그대로 똑같은 말씀이 있더라고요. 참 놀랐어요. 왜 두 번 있는가 봤더니 하나님 좀 제발 찾으라고. 어, 예, 그걸 강조하기 위해서 이 말을 쓴 거예요. 그렇죠? 왜? 하나님은 환난 날에 만날 큰 도움이신데 환난 날에 사람들이 고침을 안 받아. 예? 치유를 안 받는 거예요. 그래야 힘을 얻는데 사람들이 음, 아, 이 세상 살면서 자기 맘대로 사는 거야. 자기 뭐, 어, 자기 생각대로 자기 가지고 있는 재물 가지고, 어, 자기 갖고 있는 그 명예 가지고 뭔가 좀 해보려고 그러는데 그러면 그럴수록 더 꼬여. 이 저 남아프리카의 그 최초로 흑인이 대통령 된 사람이 어, 넬슨 만델라였어요. 만델라가 사십사 세 때 무슨 일 때문에 감옥을 가게 됐대. 이십칠 년 동안 감옥에 가 있었대요. 왜 이십칠 년 동안 감옥에 가 있었냐면, 아, 자기가 흑인이니까, 아, 자기 나라에 이렇게 백인들이 와가지고 이렇게 막 식민지 정치를 하니까 막, 어, 어, equal opportunity, 이, 그러니까는, 어, 그, 어, 인종, 인종차별 하지 말고 그냥 우리가 평화롭게 살자. 그거를 외치다가 감옥에 간 거야. 이십칠 년간 감옥에 갔어요. 그래갖고 칠십이 세 때 나왔는데 이혼을 당했어요. 어? 넬슨 만델라가 이혼도 당하고, 아, 이번에 아틀란타 갔던 그 사람도 이혼 당했잖아요. 근데 하나님한테 아주 올인을 하니까 아주 훌륭한 사람이 됐어요. 하나님은 다시 세우셔요. 그런 환경, 환경에서도 하나님은요 다시 회복시켜서 뭐 더 멋지게 회복, 회복을 시키시는데 칠십이 세에 어, 만델라가 저는 어, 감옥에 있을 때 사람이 와서 그랬대요. 여기 어, 어떻게 살기가 좀 어떠냐고 그랬더니 사는 거는 지옥 같대. 아, 감옥소에서 사는 게 지옥 같죠. 사실 하기야. 그렇죠. 그렇지만은 감옥에 갇혀 있는 그 이십칠 년간의 그 세월이 자기는 천국이었다 그러더라고요.
왜 천국이었냐? 주님과 함께 있었으니까. <laughs> 주님과 함께 있으면서 책도 쓰고, 어? 자기가 더 어, 영적인 사람이 됐다는 거예요. 거기서 주님을 만났다는 거예요. 그래갖고 그 사람이 감옥에서 나와가지고 노벨상을 받았어. 하나님이요, 이혼한 사람이지만 그가요 완전히 하나님 앞에 올인을 하니까 노벨상도 받게 하시고, 어? 또 그 나라의 대통령도 되게 했단 말이에요. 그렇죠? 할렐루야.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떤 환난 가운데서도 아이고 하나님 어딨어, 아이고 나는 뭐 이런 사람은 아무것도 안 돼, 아무것도 안 돼, 멸망으로만 가는데 이때 딱 주님을 붙들면 아주 훌륭한 사람이 될 수 있어요. 할렐루야. 예. 그래서 아, 이렇게 오늘 오십삼 장에 어리석은 사람이 되지 말자 이거지. 예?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창조하셨어요? 당신의 형상대로 우리를 창조하셨어요. 하나님은 창조의 능력이 있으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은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못할 것이 없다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뭐 당장 안 나타나니까 나는 못해 하지만 할 수 있다는 그 꿈을 가지고 나간다면 언젠가 그 꿈이 이루어져요. 그래서 요셉이 꿈을 꿨을 때, 아, 내가 이런 꿈을 꿨는데 단이 응? 일어나서 내게 절하다이다 했더니 이 새끼가 네가 뭐 우리가 너한테 절한다고 내가 어? 우리가 너의 너희가 네가 나를 우리를 다스리고 네가 우리 왕이 된다고 이놈이 이렇게 욕을 얻어먹었어. 그 다음에 또 꿈 꿨더니 해와 별이 또 열한 별이 절하더이다. 또 미련하게 그 얘기를 또 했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이놈이 더 미워하는 거야. 그렇지만은 그 꿈을 본 그 요셉은 어떤 활, 환경도 이기고 유혹도 이기고 그 꿈이 언젠가 이루어질 거야. 그러면서 아주 어, 어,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았어요. 그래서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더라. 왜? 자기가 죄를 안 짓고 주만 바라봤기 때문에 수, 그 때가 되니까 총리가 된 거야. 애굽의 총리가 됐어요. 그렇죠? 이번 금요일날 우리 배전도사님이 무슨 말씀하셨냐면 자기가 아침에 일어나서 말씀 그냥 안 읽고 그냥 읽고 영보영 산 날은 하루가 그냥 이상하게 허무하게 그냥 쑥 지나가는데 자기가 아침에 일어나서 막 하나님 하라고 말씀 읽고 막 그냥 막 하나님을 찾고 막 이러면요 하루가 채워지더라는 거예요. 예? 아, 그래서 내가 어, 저렇게 뭔가를 저분이 아는 거예요. 하나님은 눈에 안 계시지만, 그죠? 바람이 성령의 바람이 왜 부냐? 내가 하나님을 찾으니까 성령의 바람이 불어온 거야 나한테. 그래서 예, 주님이 계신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아, 우리가 아, 항상 주님이 우리 함께 임마누엘 주님으로 우리 속에 들어와셔서 신부의 말씀이 새겨질 뿐만 아니라 주님의 죽으심이 이 안에 들어오셔서 예수의 보혈로 항상 우리를 씻어주시고 항상 우리를 마라섬 단식으로 기도해 주시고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시는 거예요. 예, 그거를 믿는 자만이 이 세상을 이기고 영, 영영한 그 영생을 이미 취하고, 예, 천국을 누리며 사는 우리들 될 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멘.